공주는 착하기만 한데. 아고, 저기 뒤에 강아지 둘이 있고 하나 있고 저기도 있는데, 아, 다 저 말도 두 아이 진짜 싸납네. 어? 그 두 아이 동시에 산책시키는데 엄마야 희망이는 어, 관심이 있어갖고 이래 갔는데 세상에 알을 잡아물라 한다. 희망이는 멀뚱멀뚱 주지도 않고 가만히 있고. 치즈가 못 사네. 치즈가 못 살아. 희망아, 그쪽에 더운데 우리 어린이날 맞이 어, 실외복 외출복 있잖아. 샀는데 오늘부터 입혀가지고 이제 몸에 <laughs> 어, 습관되게 연습하려고 입고 나와봤어. <laughs> 낀 찔르는데 끼는 지가 고개 탁 틀어보고 안 되더라. 안 되는데 옷은 그래도 뭐 엄마가 뭐 억지로 입히면 뭐 우얄끼고. 기쁨이는 하마 언니 한에서 꺼내니까 옥상으로 내빼뿌고 둘이서 아마 또 낑낑거리고 있을 거야. 아고 세상에 또 인형 같은 아이가 또 하나 있네. 아고 이봐 이봐. <laughs> 찌즘이야. 우리 희망이는 가만히 있어. 행운이도 마찬가지고. 그 작은 아이들이 저래서 하나씩 짓더래. 희망아, 우리 잔디밭으로 갈까? 좋아가지고. 어? 행운이는 기쁨이는 똑, 똑같은 거 세트발이고, 행운이는 우리 준이가 작은 놈이 행운이 옥수를 좋아하니까 어린이날 기념으로다가 네가 턱시도 하나 사라라니까 알았다 하더만은 어, 주문한 지 한참 됐는데 엄마 이거 어린이날까지 못 온다고 미리 얘기하네 라면서 어린이날 기념으로 사는 분들이 되게 많은가 봐요. 하여튼 그래 그래 됐어. <laughs> 행운이는 어린이날 어, 턱시도를 못 입겠네. 우리 공주들은 이거 입히려고 내가 지금 예행 연습하고 있고. 아, 우리 참 오늘 댓글 올라온 거 네모 언니 댓글 보니까 내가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 이게 홍보 뭐 파워풀한 영향력을 끼쳐가 홍보할 분이 누가 없나 이랬더만은 임, 뭐 영웅 씨밖에 없다는데, 언니 나 얘기했지. 나 임영웅인동 김영웅인동 왜 생겼는지도 모른다고. <laughs> 그랬다가 우리 절친 언니들한테 진짜 다구리 다구리 밟힐 뻔했대. 와, 아, 그분이 되게 그래 영향력이 있는갑지. 어. 어쨌든 누군가 영향력 있는 분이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 지금 홍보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. 뭐 이효리도 그렇게 하는데도 어 봉사도 많이 하고 유기견 센터 이런 데 가가지고 하는데도 아유 안 쉽네. 아 근데 네모 언니 그 댓글 보니까 자꾸 예쁜 강아지들이 그 유튜브 하는 분들한테 쓰이다가 막 또 버려지고 작은 아이들 컸다고 또 표시해 갖고 바꿔달라는 분들도 있는 것 같지. 그게 생명 존중이라고 말할 수 있나? 그냥 내 장신구 아이가 장신구. 내 장신구니까 어 크면은 바꿔달라 소리를 하겠지, 그죠? 아, 그런 인식을 왜 바꾸겠노? 참 답답하다 답답해. 에헤, 우리 희망이 봐라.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죠? 어? 좀 전에 오는데 어떤 분이 아이고 예쁘네 이랬어. 어떤 여자분이. 근데 집 앞에 나오자마자 어떤 여자분 한 분이 와 고함을 지르고 도망을 간다. 아, 살다 살다가 강아지 보고
살아줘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. 그게 공부되지 많이 망가지.
그렇게 막 반응하는 사람 또 살다 살다 처음 봤다. 아, 그 진짜 거짓말 일도 안 보태고 고함을 지르면서 도망을 간다. 우리 집 앞에 그 편의점 있는 데서. 어, 편의점 하니까 생각나네. 며칠 전에는 또 편의점 그 앞에 있잖아. 들어가는 입구 옆에 모서리에 엄마야, 어, 작은 강아지 누가 응가를 또 해놨대. 하, 근데 치웠잖아. 근데 내 추울 때 어떤 아파트 주인이 그거 뭐 아파트 그, 음, 예 사는 분인갑지. 아이고, 어, 이런 좋은 일 하시는 분도 있네요. 어, 강아지 엄마 복 받을 거라고 <laughs> 그렇게 말씀하고 가시는 분도 있더라. 세상에 그 편의점 앞에다가 응가를 하고 간다. 아, 해놓고 갔더라. 희망아, 천천히 가세. 어, 이 옷이 오늘 기온이 높아가 좀 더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어. <laughs> 아, 이쁘죠? 어, 우리 공주한테 또 신경 쏟아야 되기 때문에 음, 인사하고 산책을 본격적으로 해봐야 되겠다. 우리 구독 식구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